자, 이번 시간은 가스의 기초가 되겠습니다. 먼저 고압가스의 적용 범위. 자, 일단 고압가스의 법적 분류 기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압축가스, 상용의 온도에서 압력이 1메가파스칼 이상이 되는 압축가스로서 실제로 그 압력이 1메가파스칼 이상이 되는 것 또는 35도씨에서 압력이 1메가파스칼 이상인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압축가스 법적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세틸렌가스 15도에서 압력이 0파스칼을 초과하는 것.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나오면 온도라든지 압력 기준, 자, 이런 것들을 쭉 서술을 해놓고 압축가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찾아라. 그러면 압력이나 온도를 바꾼다든지 아세틸렌가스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될 수가 있겠다. 액화가스, 상용온도에서 압력이 0.2메가파스칼 이상이 되는 액화가스로서 실제로 그 압력이 0.2메가파스칼 이상이 되는 것 또는 압력이 0.2메가파스칼이 되는 경우에 온도가 35도씨 이하인 것. 자, 액화시안화수소, 액화브로모메탄 및 액화산화에틸렌가스 35도씨에서 온도가 0파스칼, 압력이 0파스칼을 초과하는 것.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법적으로 분류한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압가스의 분류. 자, 먼저 상태에 따른 분류. 우리가 사용하는 상태, 보관하는 상태, 이렇게 되겠습니다. 압축가스, 비등점이 낮거나 임계온도가 낮아 상온에서 압축하여도 액화가 되지 않는 가스로 그대로 압축되어 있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뭐예요? 기체 상태로, 그죠? 기체 상태로 보관하는 가스가 되겠습니다. 수소, 산소, 일산화탄소, 메탄 등의 가스들이다. 그 다음에 액화가스, 상온에서 압력을 가하면 액체 상태로 쉽게 액화하는 가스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뭡니까? 액체 상태로 보관하는 가스입니다. 자, 프로판, 부탄, 염소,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시안화수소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액체 상태로 보관을 하다가 사용을 할 때는 기화를 시켜서 사용하는 가스, 액화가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용해가스, 아세틸렌 등과 같이 용제 속의 가스를 용해시킨 가스다. 대표적인 가스가 아세틸렌입니다. 아세틸렌을 용제 속에 가스를 용해시킨다. 그래서 녹여서 보관하는 형태가 되겠다. 크게 세 가지, 압축가스, 액화가스, 용해가스. 구분도 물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뒤에 가서 내용들이 나오지만 압축가스는 기본적으로 무개목 용기, 그죠? 그래서 이음이 없는 용기 이런 것들 쓰는데, 우리가 산소 같은 경우 여러분들 용기 이렇게 보셨겠지만 매끈하게 되어 있는 그런 용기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소성에 따른 분류. 자, 가연성 가스가 있다. 연소성입니다. 연소성 분류 세 가지 보겠습니다. 그죠? 가연성, 조연성, 불연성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가연성이라는 것은 법적 기준을 보시게 되면 폭발 한계 하한이 10% 이하인 것과 폭발 한계 상한과 하한의 차이가 20% 이상에서 연소가 가능한 가스다. 폭발 한계라는 것은 공기 중, 그죠? 또는 산소 중 가스의 농도가 이 정도 있었을 때 최대치와 최저치 그 사이를 우리가 폭발 상한 하한 또는 연소 상한 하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한이 10% 이하인 것, 그래서 아주 적은 양으로도 연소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 또는 상한과 하한의 차가 20% 이상 나는 것, 그 범위가 아주 넓은 것을 의미합니다. 아세틸렌, 프로판, 부탄, 이산화탄소, 메탄, 수소 이런 것들. 우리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탄화수소 화합물입니다. 탄소와 수소 화합물, 그죠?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연성 가스, 그러니까 불이 붙는 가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연성 가스, 지연성 가스라고도 하며 자신은 연소하지 않고 다른 가연성 가스의 연소를 도와주는 가스다. 그 자신은 연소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연소를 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가스, 가장 대표적인 게 산소, 오존, 염소, 불소, 산화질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다음 중 조연성 가스가 아닌 것은, 조연성 가스, 뭐 가연성 가스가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물어보는데, 우리가 조연성 가스의 종류, 특히 산소가 되겠죠. 산소. 그 다음에 오존, 오존은 산소가 2개, 3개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산화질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불연성. 연소가 불가능한 가스로서 장치에서 가스의 치환용으로 사용이 된다. 뭐 이렇게 되는데, 연소가 불가능, 연소가 안 되는 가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질소, 그죠? 이산화탄소, 아르곤, 헬륨, 네온 등이 있다. 그래서 가연성가스의 법적 기준이 뭐냐 이러면은 요 내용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가연성가스와 조연성가스 분류 이런 것들, 가스의 분류. 그래서 뒤에 가면 이제 가스의 어떤 제원이나 뭐 이런 것들, 제조법 이런 것들 다 나옵니다만은 먼저 이런 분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독성에 의한 분류입니다. 독이 있냐 없냐죠. 독성가스. 법정 기준 마찬가지 허용 농도가 5000 ppm 이하의 가스다. ppm이라는 것은 100만 분의 1, 10의 6승분의 1을 의미합니다. 그죠? 그래서 5000 ppm 이하의 가스들을 우리가 독성가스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비독성, 독성가스를 제외하고 독성이 없는 가스다. 수소, 산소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냐, 가연성, 조연성 관계없이 독성에 의한 분류니까, 그죠? 예, 독성가스냐 비독성가스냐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고압가스의 성질에 따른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나오죠? 성질, 그죠? 성질. 그러면은 가연성, 조연성, 불연성. 자, 연소하는 성질이 되겠죠. 그게 연소성입니다. 그죠? 연소성에 의한 분류가 되겠죠. 액화가스라는 것은 저장 형태에 따라서, 그죠? 어떻게 저장하느냐, 기체 상태로 압축해서 저장하느냐, 액체 상태로 저장하느냐, 또는 용제에 녹여서 용액가스 형태로 저장하느냐에 따라서 분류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고압가스의 성질에 따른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액화가스가 되겠다. 자, 그 다음 가스의 기초 이론, 원자와 분자가 되겠습니다. 자, 원자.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 자, 어떤 물질이 있는데, 어떤 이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을 우리가 분해를 합니다. 그죠? 분해를 해서 가장 최소의 단위까지 분해를 했을 때 더 이상 분해가 되지 않는 가장 작은 입자, 그것을 우리가 원자라고 한다. 보시면 되겠죠? 자, 분자는 두 개 이상의 원자가 특정 결합력에 의해서 현재 조성비를 유지하면서 결합한 것이다. 그래서 원자가 두 개 이상 결합을 해서 어떤 하나의 물질 형태를 유지하는 것을 얘기를 한다. 그래서 만약에 산소가 있다. 분자로 따지자면 산소는 O2가 됩니다. 그죠? O가 두 개 있다. O라는 것은 원자, O 원자, 산소 원자가 되겠죠. 산소 원자가 두 개 만나가지고 산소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원자, 분자 이렇게 구분 지을 수가 있겠다. 그 다음에 원자량입니다. 탄소의 질량 12로 하여 각 원자의 상대 질량을 나타낸 값이다. 원자의 양입니다. 그죠? 원자의 양, 무게가 되겠죠? 그 기준점은 탄소. 탄소를 우리가 12라고 하고요. 그것과 비교를 해서 더 가볍냐 무겁냐로 무게를 정해 놓은 겁니다. 그것이 원자량이다. 분자량은 분자를 이루고 있는 각각의 원자량의 합을 나타낸 값이다. 그죠? 지금처럼 원자가 있고 분자가 있으면 원자의 분자량이 있고, 그러면 분자의 분자량이라는 것은 원자의 분자량의 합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몰, 원자, 분자와 같이 물질의 기본 단위 입자를 묶어 그 개수를 세는 단위다. 우리가 가스를 셀 때 쓰는 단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몰 질량이라는 용어가 나오고 하는데, 어쨌든 몰이라는 단위, 우리는 가스에서는 쓰이는 단위이기 때문에 개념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몰 질량, 우리가 원소, 그죠? 원소의 몰 질량. 자, 요 네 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 그게 뭐냐면 탄소는 기존 물질이니까 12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소 1, 그 다음에 질소 14, 산소 16입니다. 이게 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연물질 구분하는 거, 가연물질은 탄소, 수소, 황입니다. 황. 근데 황은 우리가 불순물로 보기 때문에 빠지고요. 그 다음에 탄소와 수소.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가연물질이라면 탄화수소 화합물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탄소와 수소의 분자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연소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플러스 뭐 O2 산소가 필요하다. 자, 그래서 산소가 분자량이 필요하고요. 자, 원자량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산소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기체는 공기입니다. 그죠? 공기. 이 공기를 이루고 있는 물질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들어있는 것이 질소. 그죠? 그래서 N의 원자량. 그래서 이 네 개 정도는 기억하고 있어야 뒤쪽에 가서 우리가 탄화수소 화합물의 어떤 연소식을 계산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이론 산소량, 뭐 공기량 이런 것들을 계산할 때 적용되는 수치가 됩니다. 그래서 요 네 개는 꼭 필수적으로 암기를 해 주셔야 되겠다.
자, 이상기체의 성질 및 법칙. 자, 이상기체. 이상기체라는 건 말 그대로 이상적인 기체입니다. 실제 존재하지 않는 기체를 의미하고요. 법칙에 만족하는 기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기체의 성질을 보게 되면 보일샬 법칙을 만족하고 아보가드로의 법칙을 따르고 내부 에너지인 체적에 무관하게 온도에 의해서만 결정이 된다. 그죠? 내부 에너지는 줄의 법칙에 성립한다. 온도에 관계없이 비열비는 일정하고 기체의 분자 간 인력과 크기도 무시되며 분자 간의 충돌은 완전 탄성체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상기체의 성질 이렇게 좀 봐두실 필요는 있고요. 이상기체가 뭐다? 실제 이론적으로만 존재하는 기체다. 그래서 어떤 법칙을 만족하는, 그죠? 이런 기체를 우리가 이상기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기체의 법칙 먼저 앞에서 봤듯이 보일샬 법칙을 만족한다 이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일의 법칙이 뭐냐 먼저 보겠습니다. 보일의 법칙. 온도가 일정할 때 일정량의 기체가 차지하는 체적은 압력에 반비례한다. 그죠? 자, P1, V1은 P2, V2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온도, 나중 처음 압력, 체적이죠. 그 다음에 나중 압력, 나중 체적. 자, 그랬을 때 어떤 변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체 이렇게 보면 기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크게 세 가지. T, 온도입니다. P, 압력, V, 체적. 이 세 개가 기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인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보일의 법칙은 이 세 개 중에서 온도가 일정할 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는 빠지고요. 압력과 체적 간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P1, V1은 P2, V2다. 처음 압력, 그때의 체적, 압력, 체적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자, 어떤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누르고 있는 힘이 존재를 하죠. 그래서 그 힘을 내가 증가시켰다 이러면은 그 체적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줄어든다 이거예요. 그죠? 내가 누르는 힘을 세게 하면 체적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반비례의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가 커지면 다른 하나는 작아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샬의 법칙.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체적은 온도에 비례한다. 자, 마찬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T, P와 V 세 가지일 때 압력이 일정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T와 V의 상관관계를 나타낸다. 기체의 체적은 온도에 비례한다. T1, V1, T2, V2. 그죠? 비례합니다. 하나가 커지면 다른 하나도 커진다. 이렇게 됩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찌그러진 공이 있다. 그죠? 바람이 빠진 공이 이렇게 있어요. 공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바람이 빠진 공을 우리가 평평하게 펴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뜨거운 물이 담겨 있는 욕조에나 물통에다가 이 공을 담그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내부의 체적이 증가를 하면서 기체의 체적이 증가하면서 공이 이렇게 펴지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체적도 커진다. 이 둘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것이 샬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개를 합쳐 놓은 게 보일샬 법칙이다. 그래서 기체의 체적 V는 압력에 반비례하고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보일의 법칙과 샬의 법칙을 합쳐 놓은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보일샬 법칙, 자, 이 법칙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다른 것들 다 적용이 되겠죠. 예, 그래서 뭐 주어진 값이 압력이 없다면 압력을 빼고 계산해 주시면 되고, 온도가 없다면 계산해 주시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온도, 압력, 부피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방정식으로서 1몰일 경우 PV는 RT, N몰일 경우 PV는 NRT가 되겠습니다. 몰수가 되겠습니다. P는 압력, T는 절대온도, V는 체적, W는 weight, 기체상수 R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몰수기 때문에 몰은 M분의 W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죠. 어떤 기체가 주어졌을 때 그 기체의 무게를 분자량으로 나누어 주면 몰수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분자량 또는 체적 무게를 주어졌을 때 우리가 몰수를 구하는 형태가 되겠다. 그래서 이것은 자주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떻게 주어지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기체상수 보시면 기체 1몰일 때 R은 T분의 PV, 0도씨 1기압일 때 22리터의 체적을 가진다. 그걸 대입해서 풀게 되면 0.082 리터 ATM per K.
켈빈 몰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주어지는 조건이 압력이 ATM, 그죠? 온도가 K, 켈빈 온도, 몰이고 리터 단위일 때 0.082, 기체상수 R 값을 0.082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다른 단위가 주어지게 되면 그 값은 달라진다. 그죠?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0.082 수치를 좀 기억해 두시고, PV는 NRT. 자, 요거 기억해 두셔야 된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몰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M분의 W로 나타낼 수가 있다. 자, 27도씨 1기압 하에서 메탄가스 80g이 차지하는 부피는 약 몇 리터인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PV는 NRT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그죠? 부피를 구하는 거고, 지금 현재 온도, 압력, 그 다음에 가스의 질량률 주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PV, 압력은 1기압이고 1 곱하기 V, V를 현재 구하는 문제다. 그죠? 자, V는 M분의 W, 우리가 메탄가스 CH4, 메탄가스의 분자량은 16입니다. 그죠? 16. 자, 16. 80을 16으로 나누면 몰수가 나옵니다. 그죠? 몰수를 구하는 부분이 되겠고, R값 0.082 기체상수가 되겠습니다. T 온도 27도 절대온도 273을 더해주는 내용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V는 123. 자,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상기체에 잘 적용될 수 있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온도가 높고 압력이 낮다. 분자 간 인력이 작고 분자 크기가 작다. 비열이 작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기체 우리가 조건 앞에서 나왔죠. 온도가 높고 압력이 낮을수록 완전가스에 가깝다. 이상기체에 가깝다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분자 간 인력, 그죠? 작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분자 크기가 작다. 자, 그 다음에 비열이 작다. 온도 변화에도 일정한 비열을 가질 것. 이게 조건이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비열이 작다. 요 내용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실제 기체 상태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PVNRT. 자, 이것은 분자의 부피나 인력이 무시된 상태에서 성립되는 식이다. 따라서 분자 간의 부피나 인력이 실제 기체에 맞게 보정되는 식이 실제 기체 상태 방정식이다. 그래서 PV는 NRT에서 분자의 부피, 그 다음에 인력, 자, 요게 보정이 된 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P에다가 기체 분자 간의 인력을 더하고, 그 다음에 V, 체적에서 기체 자신이 차지하는 부피를 빼줌으로써 보정이 들어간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VRT 또는 PVNRT 마찬가지죠. 그래서 기체 분자 간의 인력을 빼줌으로써 우리가 계산이 되는 부분이 되겠다. 그 다음 실제 기체에 우리가 N몰일 경우 그 몰수가 들어감으로써 보정이 되는 그런 형태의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혼합가스의 성질, 돌턴의 분압법칙. 혼합기체 전체 압력은 각 성분 기체의 분압의 합과 같다. 그래서 전체를 이루고 있는 혼합기체가 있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각각의 가스들의 압력, 그죠? 자, 이 각각의 압력들의 총합은 전체 압력의 합과 같다. 뭐 큰 내용은 없죠. 자, 아메가의 분적 법칙. 자, 마찬가지로 압력이 지금처럼 각각의 분압의 합이 전체 압력인 것처럼 체적도 마찬가지다. 체적도 각 성분 기체의 부피를 합하면 전체 부피가 된다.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압. 마찬가지 압력과 체적이 되겠죠. 전체 압력과 체적은 각 성분 기체의 압력의 체적 그 합들과 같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압. 분압은 전압의 전몰수분의 성분몰수입니다. 그죠? 여러 가지 성분의 가스들이 존재를 할 때, 요 하나의 가스에 우리가 분압을 구하고자 할 때 전체 압력에서 전몰수분의 성분몰수 또는 전부피분의 성분부피, 전분자수분의 성분분자수로 우리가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전압 계산과 분압 계산은 계산식을 조금 봐두셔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혼합가스의 확산 속도, 그레이엄의 법칙입니다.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의 확산 속도는 기체 분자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한다.
자, 그 다음에 폭발 한계 법칙. 자, 이 내용은 중요하죠. 문제 잘 나오는 겁니다. 혼합성 혼합가스의 폭발성 혼합가스의 폭발 한계를 계산할 때 사용한다. 자, 그래서 L분의 100 혼합가스의 폭발 한계치. 이게 상한과 하한 다 구할 수가 있겠죠. 각 성분의 단독 폭발 한계치 분의 각 성분의 체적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혼합가스, 가열가스들이 이렇게 존재를 할 때, 혼합이 됐을 때 각각의 폭발 범위가 다른 가열가스들이 혼합이 됐을 때 전체, 그죠? 혼합가스의 폭발 한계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폭발 한계, 하한 또는 상한을 구할 수 있는 내용이다. 자, 이 식은 상당히 자주 나오는 식이죠. 네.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법칙은, 자, 모든 기체 1몰의 체적은 같은 온도, 같은 압력에서 모두 일정하다. 자, 이거는 아보가드로의 법칙입니다. 그죠? 모든 기체 1몰, 1몰이 차지하는 체적은 22.4리터로 동일하다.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보가드로의 법칙, 자, 1몰당 체적 22.4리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돌턴의 법칙, 헨리의 법칙, 헤스의 법칙. 자, 내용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0도씨 2기압하에서 1리터의 산소와 0도씨 3기압하에서 2리터의 질소를 혼합하여 2리터로 하면 압력은 몇 기압이 되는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0도씨 2기압하에서 1리터의 산소, 0도씨 3기압하에서 2리터의 질소, 서로 다른 가스 두 개를 혼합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했을 때 2리터로 하게 됐을 때 압력은 몇 기압인가? 온도는 동일하다는 조건이죠. 예, 그러면은 압력 P를 구한다. P와 PV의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2기압 1리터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3기압 2리터. 자, 얘는 뭐다? 2리터. 압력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2리터와 2리터의 가스, 혼합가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압력 P를 구하게 되면, 자, 얘를 2로 나누어 주면 된다. 4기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돌턴의 분압 법칙, 그죠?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부분 압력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